안녕하세요. 슬픈 눈동자의 임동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네, 오 날이 뭐가 올 것 같이 꾸물꾸물 네, 고무, 고무득득하답니다. 뭐가 또 쏟아질 것 같이. 저는 오늘 네, 오늘이 보궐선거 있는 날이죠. 네, 오늘 아산시, 네, 아산시의 대장님이시죠. 시장님 보궐선거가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 네, 또 저의 소중한 한 표가 네, 큰 힘이 되었으면 바램으로 나왔답니다. 이렇게 투표를 하는데 네, 꼭 제가 네, 지지한 후보님께서 아산에 네, 정말 아산을 발전시키고 아산 시민을 위해서 나아가서 국민을 위해서 참 큰 일꾼이 큰 분이 되셨으면 바람으로 제가 정성 들여서 네, 한 표를 찍고 예, 나왔답니다. 이제 나와서 이제 들어가야죠. 네. 오늘 참 날이 꾸물꾸물하면서 뭐가 올 것 같은지 추우네요. 어, 제가 요새 계속 몇 날 며칠 달렸잖아요. 또 내일 예비군의 날에 또 행사가 제가 있는데, 아, 또, 예, 단상에서 제가 또 하는 게 많아서 연습 요새 많이 이랬더니 오늘 이상하게 막 머리가 지끈지끈하답니다. 컨디션이 조금 가라앉았어요. 그래도 제가 웃어야죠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면서 즐거운 오후, 오후 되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충성, 네, 맞습니다.